업계에선 오래전부터 A업체에 대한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.
부도난다고 몇 년 전부터 뭐 계속 한 회사가 그,
아, 부도가 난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?
예, 예. 한 오, 육 년 됐죠. 태양광 그 설비를 깔려면 엄청난 자금이 들어가는 장치 산업인데 계속 자금이 어려웠다고 시중에 소문이 나 있었죠.
응.
소문이 사실일까? A업체가 본격적으로 투자자를 모으던 이천십칠 년 바로 전해의 기업 신용 등급은 triple C. 거래에 주의를 요하는 수준. 일 년 매출액도 일억 오천만 원에 불과합니다. 이미 심각한 재정난을 겪고 있는 회사가 정부 태양광 정책에 편승해 앞날 창창한 기업으로 위장한 겁니다. 이 업체는 수사를 받던 지난 사월에도 정부가 새롭게 미는 영농형 태양광 투자자 모집에 나섰습니다. 결국 노후 자금을 고스란히 날려버릴 위기에 처한 박지원 씨. 태양광 사업 피해를 호소해도 수사기관이 잘 나서지 않는다고 하소연합니다.
저 사람들이 계약서를 쓸 때 사기를 치려고 했다는 의도를 증명할 수 있는 그 증거자료를 찾아오라고 그러고, 태양광에 사기 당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신데 경찰서에서는 그걸 사기로 잘 안 봐주니까는.
정책의 허점을 교묘하게 파고들고 있는 태양광 사기업체. 이들은 어떤 식으로 투자자들을 유혹할까? 취재진이 직접 상담을 받아봤습니다.
설치하려면 일단 돈이 있어야 예산을 짜잖아요. 견적이 얼마인지 물어보잖아요. 이 설치하는 돈을 정부에서 다 뭘로 정책자금으로 대줘. 음. 돈을 싹 대줘. 백 퍼센트. 음, 음. 그 다음에 전기가 생산되잖아. 비싸게 사가. 음.
정부 지원으로 내 돈 한 푼 안 들이고 돈을 번다는 업체. 그런데 이들이 분양하는 건 땅이 아니었습니다.